다음 주 화요일이 광복절입니다. 광복절이면 뭐 또 우리 정치계에서는 특별 사면이 좀 떠오르는데 지금 광복절 특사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검토 중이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안종범 옛날 청와대 정책조정수석, 또 김종 전 문체부 장관, 또 그리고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도 지금 거, 거론이 되고 있거든요. 어떻게 전망하십니까?
지금 뭐 안종범하고 김종 문체부 차관 때 제가 김종 차관 엄청나게 저 국회에 있을 때 비판을 하고 이래가지고 좀 찍혔죠, 사실은.
네. 아하.
저는 뭐 잘못된 거에 대해 내가 그때 그래서 당신 왜 그래 건방지냐고.
음흠.
어? 그러니까 뭐 김종 차관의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은 뭐 지금 보면은 이제 알지만은 또 안종범 문제 뭐 그 두 분이 특별 사면으로 왜 해야 되는지 저는 그걸 잘 모르겠어요.
네. 아. 예.
왜 해야 되는지.
음.
그것은 국민 화합을 위한 것도 아니다.